네, 반갑습니다. 그돌교회 강동희 목사입니다. 오늘 사람이 교회다. 너무 귀한 교회 이렇게 대표 기도를 하게 되어서 참으로 영광이고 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김선영 목사님 그리고 사모님 그리고 자녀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또 성도님들 함께 이렇게 찾아뵙게 돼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대표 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높여 올려드립니다. 오늘 귀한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가 나와 엎드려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며 하나님의 임재와 살아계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죄를 이 시간 하나님께 고합니다. 사랑하지 않은 죄, 교회되지 못한 죄, 한 사람 한 사람이 선교적 교회로서 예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지 못한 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용서하고 용납하고 품어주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또 서로 비난하기에 바빴으며 또한 핑계하며 숨기에 바빴습니다. 그러나 이제 더 이상 숨지도 비난하지도 손가락질하지도 않겠습니다. 주님이 주신 우리의 이 교회의 본분을, 성도의 본분을 다하여 작은 것부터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믿고 따름으로 작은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다시금 교회가 교회되고 성도가 성도되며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정 그 삶의 선교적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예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새롭게 태어나고 거듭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금 교회가 교회되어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존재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람이 교회다, 이 교회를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이제 개척되었습니다. 온라인 교회로 시작되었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이 증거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특별히 목사님, 우리 김성현 목사님 위에 축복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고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그래야 만나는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덕을 끼치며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사람이 교회다, 교회를 통하여 이 땅에 다시금 하나님의 건강한 교회가 세워지며 아름다운 본이 되며 선교적 교회로서 하나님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붙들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을 생각하면 참으로 어둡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말씀을 붙들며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할 때 그 내일은 두려움이 아니라 아름다운 비전으로 증거될 것입니다. 주님, 두려움 없이 오늘 하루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순종하는 그러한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의 한국교회를, 또 이 땅에 지금 너무나 많은 눈물들이 있습니다. 전쟁과 기근 끊임없이, 또 미움과 다툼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교회가, 사람이, 성도들을 통하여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며 위로와 격려가 우리 가운데 새롭게 사랑의 복음으로 증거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증거하시는 목사님 위에 더 그 능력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증거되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아름답게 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오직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